빈무덤이말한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여전히 불신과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기독교 변증학자들의 다양한 변증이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빈 무덤 변증인데요. 빈 무덤에 대한 믿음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 오랜 후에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복음서나 바울 서신이 기록되기 이전에도 존재했는데요. 만약 조작되었다면 구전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당시 예수님을 반대하던 사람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의 시신을 찾아내서 증명했어야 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부활의 소식을 당시 신뢰할 만한 증인으로 여겨지지 않았던 여인들에 의해 기록되게 함으로써 도리어 빈 무덤의 확실성을 보여줍니다. 나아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조작하고자 했는데요. 이것은 무덤이 비어 있었음을 재확증합니다. 이처럼 빈 무덤은 여전히 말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빈 무덤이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성을 증거하고 있음을 기억하며 부활 생명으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